안녕하세요. 주간 아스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아스날의 유스 조엘 로페즈입니다. 생일은 이천이 년 삼월 삼십일일, 국적은 스페인, 포지션은 레프트백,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조엘 로페즈는 열여섯 살에 바르샤를 떠나 아스날로 이적했습니다. 열여덟 살에 이미 유이십삼 스쿼드에 들어갔습니다. 아직 개선해야 될 부분이 많지만 일 군과 훈련을 몇 번 했었던 조엘 로페즈는 어쩌면 곧 기회가 올지도 모릅니다. 조엘 로페즈는 벨레린 세스크만큼 기대를 받는 선수입니다. 그 둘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은 쉽지 않지만 로페즈는 재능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 유이십삼에서 역경이 있었지만 희망적인 모습도 있었습니다. 조엘의 가장 큰 문제는 일관성이고 부상에 시달렸고 전반적으로 경기의 피지컬적인 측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 장점은 분명합니다. 공을 소유한 상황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스피드를 살려 공과 함께 움직입니다. 조엘은 전진성을 보여주고 파이널 서드에서 임팩트를 보여주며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수비는 좀 아쉽습니다. 포지셔닝과 일 대일 경합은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성장을 위해 피엘 투 경험이 더 필요하고 아직 일 군에서 선발로 출전하기엔 리스크가 큽니다. 현대 축구에서 풀백의 롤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전엔 수비적인 포지션이었지만 지난 몇십 년간 이 역할은 더 공격적으로 진화했습니다. 로페즈는 공격적 플레이에 초점이 맞춰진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측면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좋아하고 크로스, 스루패스, 침투로 팀원을 위해 찬스를 만드는 것을 선호합니다. 야심찬 선수지만 아직 스킬을 개발하고 다듬어야 합니다. 일 군에서 크로스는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로페즈가 수비 위로 발러간에게 크로스하는 장면입니다. 휘어가는 크로스는 공격수가 상대 선수를 따돌리고 공을 컨트롤할 충분한 시간을 갖고 포지션으로 갈 수 있게 해줍니다. 로페즈가 수비 라인 사이로 낮은 크로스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건 로페즈가 결정을 더 신중히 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공을 가지고 전진할 때 로페즈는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의 공간을 찾고 스루패스를 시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파고 들어와서 로페즈는 박스 안으로 뛰어들어가는 팀원을 보고 두 명의 수비수 사이로 스루패스를 해서 기회를 만들어낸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조엘 로페즈는 이에스알이 뛰는 것을 보고 수비수들 사이로 패스합니다. 이 장면은 중앙에서부터 오는 이에스알을 보고 조엘 로페즈는 수비수들 뒤로 패스를 해서 크로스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테일러 하트가 수비수 사이로 뛰는 것을 보고 뒤에서 패스를 찔러주는 장면입니다. 조엘 로페즈가 비판받는 것들 중 하나는 수비력입니다. 포지셔닝과 일관성을 개선해야 하지만 왜 아스날이 이 선수를 고평가하는지 알 수 있고 그에게 희망과 잠재력이 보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맨유 유스를 상대할 때의 모습입니다. 로페즈는 맨유의 오른쪽 네빌에게 패스가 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로페즈는 네빌이 왼발을 쓰게 유도하고 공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네빌이 방향전환을 시도할 때 좋은 태클로 공을 뺏어냈습니다. 공을 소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로페즈는 기회를 낭비하지 않고 공을 안쪽으로 찔러줌으로써 기회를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 이에프엘 트로피에서 하브리그 앤 크로리를 상대할 때 아스날 수비 뒤로 공이 빠졌고 로페즈는 그 위험을 인식하고 상대 공격수에게 붙어주는 장면입니다.
로페즈는 상대를 왼쪽 측면으로 밀어내서 골대와 멀어지게 한 뒤 슈팅 기회를 만들지 못하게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슬라이딩 태클로 잘 저지하는 장면입니다. 로페즈는 아직 어린 선수이고 경기에서 배울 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미래에 아스날 일 군에 들어갈 수 있어 보이는 징후들이 확실히 있습니다. 만약 일 군에 들어가지 못하더라도 아스날은 판매 가능한 선수를 갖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